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구월 이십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신실하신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봉독합니다. 유다의 왕 아하시야가 이를 보고 정원의 정자길로 도망하니 예후가 그 뒤를 쫓아가며 이르되 그도 병거 가운데서 죽이라 하매 이블르암 가까운 구르 비탈에서 치니 그가 므깃도까지 도망하여 거기서 죽은지라. 그의 신복들이 그를 병거에 싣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다윗성에서 그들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묘실에 장사하니라. 아합의 아들 요람의 제십일 년에 아하시야가 유다 왕이 되었더라, 되었었더라. 예후가 이스라엘에 오니 이세벨이 듣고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바라보다가 예후가 문에 들어오매 이르되 주인이 너를, 어, 주인이 죽여 죽인 너 시므리여 평안하냐 하니 예후가 얼굴을 들어 창을 향하고 이르되 내 편이 될 자가 누구냐 누구냐 하니 두어 내시가 예후를 내다보는지라. 이르되 그를 내던지라 하니 내, 내려 던지매 그의 피가 담과 말에게 튀더라. 예후가 그의 시체를 밟으니라. 예후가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이르되 가서 이 저주받은 여자를 찾아 장사하라. 그는 왕의 딸이니라 하매 가서 장사하려 한즉 그 두골과 발과 그의 손 외에는 찾지 못한지라. 돌아와서 전하니 예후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그 종 딥세 사람 엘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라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토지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살을 먹을지라. 그 시체가 이스라엘 토지에서 거름같이 밭에 있으리니 이것이 이세벨이라고 가리켜 말하지 못하게 되리라 하셨느니라 하였더라. 아멘. 어, 오늘 말씀 제목은 어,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오늘 말씀 본문의 내용은 어, 아, 몇 가지 큰 뼈대를 먼저 정리하면서 시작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제 본문에서는 예후를 통하여 오므리 왕조의 마지막 왕인 요람이 죽게 되는 내용을 보았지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본 유다의 왕 아하시야 왕도 결국은 죽게 되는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아합의 아내인 이세벨도 결국 창 밖으로 던져지게 되어서 떨어져 죽게 되는 내용이지요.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남유다의 아하시야 왕이 예후가 반란을 일으켜 북이스라엘의 요람을 죽이는 것을 보고 황급하게 도망을 하다가 예후에게 잡, 예후에게 붙잡혀 죽임을 당한 사실을 얘기하고 있고요. 우리는 여기서 예후가 남유다의 아하시야를 죽인 것과 관련하여 그가 월권을 한 것이 아닌가 하고 생각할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예후에게 아합의 집을 멸하라 명령만 하셨으나 예후는 요람과 동맹을 맺고 부상당한 그를 위로하기 위해 방문한 아하시야까지 죽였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사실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은 한 뿌리를 가진 한 민족이지요. 비록 솔로몬의 타락과 르호보암의 어리석은 처신으로 인하여서 나라가 둘로 나누어지기는 하였지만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은 동일한 하나님의 선민의 자손으로서 한 형제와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두 나라가 나라의 안위와 발전을 위해서 동맹을 맺고 서로 협력하는 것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자연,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일입니다. 시편 기자 역시 형제의 협력이 아름다운 일이다라고 그렇게 노래하고 있지요. 이렇게 본다면 예후가 요람과 동맹을 맺은 아하시야까지 죽인 것은 매우 그릇된 일로 보일만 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아하시야가 예후에 의해 죽임을 당한 것은 단순히 반역의 현장에 요람과 같이 있었다가 우연히 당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하시야가 죽은, 죽은 것 역시 하나님의 뜻에 의한 것입니다. 그가 죽임을 당한 원인도 그가 북이스라엘과 동맹을 맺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과거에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은요, 아합과 동맹을 맺고 아람과의 전쟁에 참가하였지만 그는 죽을 위기에서도 죽지 않고 그 생명을 보존할 수 있었지요. 물론 여호사밧이 악한 아합과 동맹을 맺은 것이 잘한 것이다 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그가 아합과 동맹을 맺었다라는 이 사실로 죽임을 당하지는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에서 이 남유다 아하시야 왕은 왜 예후의 손에 죽임을 당하였을까요? 그것은 그가 악으로 요람과 완전히 결탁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일 남유다의 아하시야가 순수하게 민족 생존의 차원에서 요람과 동맹을 맺었다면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자리에 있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요사밧이 악한 아합과 동맹을 맺었지만 아합이 죽는 상황 속에서도 그는 생명을 보존할 수 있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 이 아하시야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는 것은 추악한 우상숭배 집안인 아합 가문과 인척 관계를 맺는가 하면 아합 집안이 범한 각종 죄악을 본받아 답습하며 하나님을 떠나 악행을 저지른 일에 몰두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요람과 같은 죄를 범하며 혈연적으로나 악한 행위 면에서나 서로 결탁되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합의 가문의 일원으로 규정되어 또 규정하셔서 하나님의 심판의 대리인이 이 예후에 의해서 죽음을 당하게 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악한 동료들을 가까이 하며 그들의 일에 동참하는 것이 세상적으로는 멋지게 보일 수 있습니다. 또 나를 괴롭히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 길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는 우리의 삶과 영혼을 파멸로 몰아가는 것이다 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악인들이 징벌받을 때 그들과 함께한 사람 역시 동일한 징벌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 일 편 일 절 보십시오. 시편 기자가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악인을 따르지 아니한다. 여러분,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한다. 악인과 연합하지 아니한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발걸음을 악인의 길에서 여러분 떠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악인의 길은 여러분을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도하는 길입니다. 눈을 크게 뜨고 여러분의 발을 살펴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길을 든든히 세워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의인의 길로 행하십시오. 여러분이 의인의 길을 겨, 걸을 때 여러분의 인생은 햇빛 같아서 점점 빛나서 원만한 하나님의 축복의 그 빛에 이르게 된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저희들이 좀 살펴보아야 될 것이 있지요. 바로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예언 또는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세벨이 죽었습니다. 그의 죽음이 우연한 것이 절대 아니라는 걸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아합의 아내 이세벨, 또 이 이세벨의 딸들이 또 이 남유다로 와서 또 왕, 남유다의 왕의 아내로서 그들이 행한 잘못을 보십시오. 틀림없이 이 이세벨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예언의 말씀으로 분명히 얘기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후가 이런 명령을 내리고 있다는 것은 엘리야가 이세벨에 대해서 예언을 했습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삼 절 이세벨에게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분명히 오늘 말씀과 같은 내용을 분명히 언급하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열왕기하에서도 예후가 기름 부음을 받으면서 선지 생도가 이 이세벨에 대한 예언을 하였다라는 거예요. 얼마 전에 읽어 묵상한 열왕기하 구 장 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라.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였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니라. 이미 이 이세벨의 죽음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성경은 정확하게 언급하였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보세요. 오늘 본문 이세벨의 죽음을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의 내용은 예후가 장사를 지내라라고 부하에게 명령하였지만 그 시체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말씀 읽겠습니다. 가서 장사하려 한즉 그 두골과 발과 그의 손 외에는 찾지 못한지라. 돌아와서 전하니 예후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그 종 디셉 사람 엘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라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토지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살을 먹을지라. 어, 처음에는 예후는 하나님의 심판의 예언을 말씀에 들었지만 기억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하에게 장사를 지내다, 그는 왕의 딸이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장사를 지내게 하였지요. 그러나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예언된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다, 변치 않았다는 겁니다. 예후의 생각과 달리 개들이 이세벨의 시체를 다 먹어치우고 손과 발과 두골만 남아 매장할 수조차 없게 된 것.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얼마나 정확하게, 얼마나 확실하게 이루어졌는가라는 것을 다시금 강조해주는 기능이 있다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작정하심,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은 절대로 변함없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가족들에게 편지를 썼지요. 고린도 전서 내용에 보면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말씀이 있죠. 고린도 전서 십오 장을 부활장이라고 그러지요. 고린도 전서 십오 장 오십사 절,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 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여러분, 그 기록된 말씀이 누구의 말씀입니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선포하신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다. 기록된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예언과 축복과 저주하셨던 그 모든 말씀이 말씀 그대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과 같이 악에 대한 심판뿐 아니라 견디고 인내하고 참은 당신의 자녀들에 대한 의의 심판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을 철저하게 확고히 마음에 새기면서 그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신뢰함으로 우리의 이 땅의 삶의 여정을 걸어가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으셔야 합니다. 성경을 묵상하셔야 됩니다. 성경 안에 있는 그 진리와 비밀들을 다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진리와 비밀들이 언젠간 다 이루어진다라는 확신이 있을 때에 우리는 이 땅에서의 신앙의 여정이 여러분 두렵지 않고 또 두려움이 아니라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담대히 이겨 승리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깊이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갈 때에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 얼마나 큰 행복, 얼마나 큰 기쁨인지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이 하루가 이 기록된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짐을 통하여서 신뢰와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라는 것 기억하게 하시고 성경을 읽고 묵상하면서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하시고 또 그 이루어짐을 통하여 감사와 기쁨이 넘쳐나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부터 우리 청년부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십시오. 덧붙여 주십시오. 만져 주십시오. 아픈 상처가 있으면 치유하여 주십시오. 갈 길을 몰라 방황하는 청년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비전으로 채워주십시오. 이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와 의와 역사가 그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신뢰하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